안녕하세요 여러분, 주월입니다. 오늘 특별한 게스트가 저희 채널에 방문해 주셨습니다.
자, 게스트 한 분 모셨습니다.
<laughs> 왜 웃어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뚜비입니다.
오늘 잘 부탁드려요.
네.
일본의 어느 한 호수가 있습니다. 그 호수는 마치 고구마 같은 모습을 하고 있죠. 이 호수 거의 끝부분에 귀신이 찍힌다라는 소문이 있는 굉장히 유명한 심령 스폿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호수에는 많은 커플, 걷는 사람들, 뛰는 사람들, 아이들 등 많은 사람들이 이 호수를 이용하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케이타 씨는 오컬트와 심령, UFO 등 미스터리 장르에 흥미가 많았던 시기여서 그 호수를 찾았다고 합니다. 그렇게 귀신이 찍힌다라는 장소에 디지털 사진기로 사진을 찍었는데 며칠 동안은 그냥 호수의 모습만 찍혔다고 합니다. 5일째 되는 저녁 무렵의 호수에 해당 장소에서 사진을 찍었는데 호수 가운데 무언가가 찍혀 있는 겁니다. 그 모습은 긴 하얀 머리에 나이가 들어 보이는 노파의 모습이었다고 합니다. 사진에는 마치 그 노파가 케이타 씨를 바라보는 듯 무표정하게 자신을 쳐다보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었다고 합니다. 그날부터였을까요? 케이타 씨는 잠도 못 잘 정도로 가위에 눌렸다고 했습니다. 노파가 자신의 가슴에 앉아 물을 뚝뚝 떨어뜨리며 무언가를 중얼거리는데 그 말이 어찌나 빠른지 알아들을 수 없었다고 했습니다. 일주일 정도 가위에 눌리자 극심한 고통으로 회사 선배에게 자신의 상황에 대해 털어놓았고 퇴근 후 자신의 집에서 그 노파가 찍힌 사진을 보여줬다고 했습니다. 회사 선배는 굉장히 흥미로워하며 그 호수에 가자며 졸랐고 케이타 씨는 초췌한 모습으로 그 선배와 함께 그 호수, 그 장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장소에 사진을 찍자 아무것도 찍히지 않았습니다. 그 후로도 몇 번을 찍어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실망한 회사 선배는 호수의 배경으로 자신을 찍어달라고 하였고 마지못해 케이타 씨는 호수를 배경으로 그 선배를 찍어줬다고 했습니다. 물론 그 사진에는 아무것도 찍히지 않았죠. 케이타 씨는 회사 선배에게 추후 메일로 사진을 보내주기로 약속을 하고 헤어졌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부터인가요? 그날 이후부터 가위에 눌리지도 않았고 잠도 푹 자서 몸이 가벼워졌다고 했습니다. 몸 상태가 점점 좋아져 여유가 생기자 회사 선배에게 보내준다고 했던 호수에서 찍은 선배의 사진의 약속이 기억이 났다고 했습니다. 컴퓨터에 디지털 카메라를 연결하고 호수 배경으로 한 회사 선배의 사진을 보내려고 하는데 선배의 어깨에 뭔가 있는 겁니다. 자세히 보니 그것은 그 호수의 노파가 그 선배의 어깨에 매달린 채 그 선배를 노려보고 있는 사진이었습니다. 그러고 보니 회사 선배는 최근 부쩍 말수가 줄어들고 자신을 피하는 듯한 느낌이 들었었는데 설마.
A 학생이 평소처럼 학원에 갔는데 발렌타인데이라 자신의 책상에 초콜릿이 놓여져 있었어요. A 학생은 단 걸 좋아하지 않고 크기도 커서 옆의 짝꿍인 B 학생이랑 나눠 먹으려고 반으로 쪼갰는데 초콜릿 사이에 면도칼 파편들이 막혀 있었대요.
4년 전 딸이 행방불명이 되었는데 가족들과 친구들이 전단지와 방송 등 딸을 찾으려고 여러 방면으로 노력했지만 찾지 못했다고 해요. 그로부터 4년 후 기적적으로 딸이 집으로 돌아왔고 그 사이 딸은 시간이 많이 지나서인지 얼굴과 체격이 변해있었지만 옛날 딸의 얼굴 모습이 남아있었대요. 그렇게 가족들과 친구들이 딸의 무사귀환을 축하하기 위해서 축하 파티를 열었고 축하의 의미로 딸은 많은 장미와 꽃다발을 선물로 받았대요. 그렇게 파티가 마무리되고 딸과 어머니가 그동안 못했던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둘만의 시간을 보내고 있었는데 딸은
엄마, 노란색 장미가 너무 이뻐.
라고 말했습니다. 어머니가 순간 놀라서 내 딸의 생명이었나 라고 생각하며 딸을 쳐다보자 딸이 섬뜩한 표정으로
엄마, 엄마도 노란색 장미가 너무 이쁘다고 말해. 어서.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출연해주신 뚜비님께도 정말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뚜비님 쿠키 영상이 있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봐요.
하나, 둘, 셋, 뿅.
뿅!
오빠 출연 소감 어떻게 해야 돼요, 진짜?
응,
소감은 어떻게 해야 돼요?
응, 응, 응. 계좌번호 불러줄 테니까 돈 입금하세요.
아, 출연 소감에 계좌번호를 불러준다고요?
출연 소감은 이제 계좌 부를게요.
어, 지금 아직 안 했는데요. <laughs> 벌써부터.
<laughs>
뚜비님, 오늘도 출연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도 출연해 주실 거죠? 노예 계약 갑시다. 노예 계약.
노예, 오빠 노예 계약은 좀 그렇고, 이제 저 은행 계좌 부르면 되나요?
네? 은행 계좌요?
어, 네. 어떤 거 부를까요? 우리은행도 있고, 부산은행도 있고, 신한은행도 있고, 말만 하시면 다 부를게요.
아, 갑자기 귀가 안 들리네.
아니, 마무리 인사 어떻게 하냐고요. <laughs>